안녕하세요. 송포서예원입니다. 부수에 소속된 글자를 써보겠습니다. 갓머리 부자, 갓머리 이렇게 쓰는 걸 그래가지고 갓머리라고 해요. 갓머리. 갓머리 부 첫자에 지부자, 집주, 집주, 집가. 다음은 집택, 집택. 택배 온다는 게 택배, 택배라고 이 택자, 요 택자를 써요. 집으로 온다는 이야기야. 물건이. 집실. 다음에는 집궁. 전부 다 집에, 집에 해당되는 글자들이네. 집궁, 궁궐이라고, 궁궐. 변안할 안. 클갱, 클갱. 클갱. 완전할 완. 완전할 완. 벼슬을 간. 이렇게 해서 열 자를 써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